안녕하세요. JHcamping입니다. 오늘 또 일주일의 일과를 모두 마치고 강원도와 경기도가 인접한 여주 근처에 섬강으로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섬강, 여기 보니까 두꺼비 오토 캠핑장이라고, 그런데 두꺼비 오토 캠핑장은 아마 영업은 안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여기가 아마 마지막인가 봐요. 뭐 여기 데크 만들어 놓은 곳이 많네요. 아이고, 여기에 캠핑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. 여기도 뭐 데크가 다 있네요. 여기 아무 곳에서나 <laughs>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돈 내는 곳이 아니라서.
지리가 7시를 알려드립니다.
두꺼비 오토 캠핑장이었는데 지금 영업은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어쨌든 간에 여기에 캠핑하기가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차박지로 여기 두꺼비 캠핑장으로 정했습니다. 저도 오늘 처음 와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저 건너편이 가마섬 유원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달이 떠 있네요 벌써.
이게 보시면은 어디 지역 소개시켜주고 어디 움직이고 차박하고 움직이고 또 지인들과 같이 움직이고 최근에 서해안 쪽에 갔다 오고.
예. 예. 최근에 서해안 도비도하고 삼길포, 탄도항 뭐 이쪽으로 좀 다녔습니다.
네, 맞아요. 또 네.
숲 해설하시는 유튜버신데 오늘 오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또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좀 잘 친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<laughs> 아마 또 금방 또 말이 통하게 됐네요.
숲 해설 하시는 유튜버입니다.
네. 옷돌 TV.
옷돌 TV랍니다.
예.
오늘은 뭘 만들려고 하느냐 하면은 이것이 옛날 당면입니다. 당면. 잡채하려고 비닐에 나물하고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구독자 만날 줄 알았으면은 좀 뭘 좀 많이 사올 걸 너무 너무 사온 게 없네. <laughs> 일단 집에서 당면을 좀 불태웠죠. 물을 좀 넣어야 되겠죠. 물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눈대중으로 적당하게 물 한 컵 정도 넣고 일단 간장을 넣어야 됩니다. 간장. 그 다음에 식용유 조금 넣겠습니다. 제대로 될런지 모르겠네요. 설탕 대신에 이게 뭐냐면은 매실청입니다. 매실청. 시골에서 <laughs> 어머니가 만들어 주신 매실청 적당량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여기에 불켜 놨습니다. 여기에 물을 부어서 와서 전부 불었습니다. 이것이 옛날 잡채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에 이렇게 또 출연도 해주시고 저 구독자도 되시고.
뭐냐, 이게 유튜브 하면서 부러웠던 게 이제 맞는 사람들끼리 이제 이렇게 같이 영상을 만들고 같은 장면인데 두 사람의 시선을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찍으면은 그런 것도 있고.
그쵸.
근데 뭐 그런 것보다도 그냥 와서 그냥 저도 이제 혼자 오고 혼자 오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고 또 세대도 비슷하고 그러면은 그런 이야기도 많고.
오,
지금 할 끓이는 게
이거는 잡채입니다.
무슨 재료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?
집에서 뭐 해갖고 왔나 그러면 이게 시금치하고 당근하고 오뎅이 있습니다. 오뎅 길게 이렇게 썰어 갖고 가져왔고.
맞아요. 이게 영상을 보면서 느끼는 것도 그렇지만 오늘도 그렇지만 말씀을 너무 뭐라 그러죠?
<laughs> 사투리.
<laughs> 아니 좀 나쁘게 말하자면 귀엽게 이야기하신다.
사투리는
좀 사람들이 그냥 다 쉽게 다 쓸 수 있는 그런 투로 말씀하시죠.
순박한. 그렇죠. 그건 아주 뭐, 오늘 너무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.
네.
보기보다는 맛있을 겁니다.
아니 지금 맛있어 보입니다. 보이기도.
그렇습니까? 이게 오늘은 잡채입니다. 즉석 잡채. 근데 설탕이 있어야 되는데 설탕을,
아니요, 참기름만 들어가면 딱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기본이 참기름이니까.
그렇죠. 참기름은
이거 영상을 찍고 있고.
원래 다른 거는 전부 다 이렇게 볶잖아요. 하나씩.
네. 캠핑 다니면서 이렇게 잡채를 직접 먹는 게 처음이네.
저도 오늘 처음입니다. 언젠가 한 번은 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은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오늘 됐네.
야, 역시 참기름 들어가니까 끝내준다, 냄새가.
네, 자, 잡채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참깨까지 이렇게 다 뿌렸습니다. 비주얼은 일단 제가 봐도 합격인 것 같습니다. 자, 아, 그래요?
드셔보시죠.
아주 저도 저는 간 <laughs> 원래 하면서 조금 맛봐야 되는데 안 먹어 해서 어떤지 모르겠네. 뭐 그런 대로 먹을 만한데요? 그 즉석 막창입니다.
색깔이 별로 안 나왔거든요? 조금 더 돌려야 됩니다.
요 보세요. 여기 까만데 뭐 까맣게 나왔잖아요, 벌써.
<laughs> 요건 괜찮다.
그런 건 한번 돌려줘야지.
네, 오케이. 어우, 요거 좋다.
아, 이제 서서히 이제 노릿노릿하게 굽힙니다.
이야. 그런데 작은 거 먼저, 이거 작은 거 먼저.
아, 예, 알았어. 야, 이제 정말 기가 막히게 이렇게 익었습니다.
기가 막히다. 기가 막히다. 이야. 보겠습니다. 자, 그 생라면을, 라면과 수프를 같이 엮고 끓이고 있는데요. 아, 제대로 될지.
이거 퍼질지 안 퍼질지 한번 우리 두고 봅시다. 잘 익을 거라고 생각하는데
예, 저 옷돌인데요. 저는 전혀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런 걸 처음 보기 때문에 앞으로 5분 뒤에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<laughs> 결과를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라면 보십시오. 라면. 야, 이제
아, 지금 이게 그냥 물 끓기 전에 라면과 수프를 같이 넣는 그런 상태에서 지금 끓이는 겁니다.
바글바글 끓지 않습니까?
우리 일반인들은 전혀 상상하지도 못한.
정말 맛 기가 막힐 겁니다. 불었습니까? 쫄깃쫄깃하죠?
이게 왜 안 불었죠?
야, 역시 라면은 맛있는 거야.
아, 여러분, 캠핑의 진리는 라면입니다. 아, 이게 뭐야? 안 잡히는데? 다 잡혀.
네, 그래.
아침 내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. <laughs> 대박. 커피점인데 이거 완전히 <laughs> 커피숍인데. 카페.
이렇게 해놓고 요거 어떻게 합니까?